안녕하세요. 음식과 일상을 기록하는 HOYA입니다. 야옹이를 재워두고 겨울과 가장 잘 어울리는 그랜드하얏트 서울, 그 안에 위치한 스테이크하우스 다녀왔습니다. Poolside 바비큐가 열리는 그랜드 하얏트의 여름도 정말 좋지만 역시 그랜드 하얏트의 진가는 겨울의 이 화려한 감성인 것 같습니다. 서울의 어느 5성급 호텔보다도 예쁘게 꾸며놓은 모습입니다. 제가 방문한 주말 저녁은 발렛이 이미 만차라 서비스가 불가능했습니다. 주차장도 빈자리가 거의 없어서 직접 주차를 하느라 식사 전부터 진을 좀 뺐네요. 유독 그랜드 하얏트의 발렛 서비스랑 저랑 인연이 없는 건지 이 부분은 늘 아쉬움이 남습니다. 호텔 로비 입구를 지나 계단을 내려가면 그랜드하얏트 서울의 레스토랑들이 모여있는 층에 도착하는데요. 철판 요리로 인기 많은 태판도 보입니다. 여긴 조만간 영상으로 담아오겠습니다. 오늘의 목적지인 스테이크하우스입니다. 창가석에선 화려한 조명의 아이스링크가 한눈에 들어오는데요. 아쉽게도 이번엔 단품 주문이라 창가석 대신 오픈 키친의 앞자리에 앉게 되었습니다. 막상 앉아보니 셰프님들의 활기찬 요리 모습을 직관할 수 있어서 창가 좌석과는 또 다른 생동감 넘치는 매력이 있었습니다. 이번 겨울의 코스 구성입니다. 저는 먹고 싶은 것만 쏙쏙 고르려고 단품 메뉴판을 펼쳤습니다. 음료로 산 펠레그리노 탄산수 주문했고 와이프는 레드와인을 글라스로 한 잔 주문했습니다. 따뜻한 식전빵과 세 가지 스프레드가 함께 나옵니다. 와이프는 풍미 깊은 마늘 콩피를, 초딩 입맛인 저는 상큼한 레몬 버터를 one pick으로 꼽았습니다.
옆에 빵은 brioche bread 준비되어 있고요.
주문한 에피타이저들이 한꺼번에 서빙되었습니다. 원하는 대로 골라 먹는 단품의 자유는 좋지만 서빙 속도 조절이 안 되는 것은 조금 아쉽더군요. 천천히 즐기고 싶다면 미리 서버분께 부탁드려보세요. 달팽이 구이는 식감이 아주 쫄깃하고 베이컨 버터의 향이 은은해서 식사를 기분 좋게 시작하기 좋았습니다. 장어 crudo는 사시미와 타타키 두 가지 스타일을 한 번에 맛볼 수 있어 재미있었고 피망 소스와 샬롯 피클의 터치가 아주 매력적이었습니다. 제 소울 푸드 중 하나인 어니언 스프. 오랜만에 먹는 맛있는 어니언 스프였습니다. 진하고 달달한 게 정말 좋았어요. 스테이크하우스답게 나이프를 직접 고르는 시간이 주어집니다. 제 선택은 라기올입니다. 손에 쏙 들어오는 그립감이 유명한 나이프이죠. 나중에 확인해보니 지난번에도 이걸 골랐더라고요. 사람 취향 참 안 변하죠.
오리 가슴살 또 올려드렸고요.
양갈비입니다.
오늘은 소고기 대신 양갈비와 오리 가슴살을 주문해 보았습니다. 숯불에 구운 당근도 사이드로 같이 주문했습니다. 소스 고를 시간을 가지고 본격적으로 메인을 먹어보겠습니다. 오리 가슴살 구이는 적양배추를 곁들이니 최근 먹은 오리 중 단연 최고였습니다. 부드럽기도 부드럽고 그 가니쉬들도 정말 잘 어울렸고요. 크게 기대 안 했는데 정말 맛있게 먹었네요. 양갈비는 굽기 정도가 예술이었는데요. 지방의 고소함과 살코기의 담백함이 딱 기분 좋은 밸런스를 보여줬습니다. 양고기 특유의 육향도 기분 좋을 정도로만 느껴져 정말 맛있었습니다. 두 메인 요리 모두 남김없이 해치웠습니다. 디저트는 배가 너무 불러 생략했습니다. 이번 시즌 메인 디저트는 라임파이더군요. 코스 요리를 시키지 않아 비록 창가 자리는 아니었지만 먹고 싶은 것들로만 가득 채운 저녁 식사라 오히려 더 만족스러운 시간이었습니다. 식사를 다 하고 나와서는 와이프와 함께 그랜드하얏트 로비의 거대한 트리도 보고 사진도 찍고 재밌게 놀다 야옹이를 보기 위해 집으로 향했습니다. 더 자세한 정보는 더보기의 블로그 링크를 참고해주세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저는 얼른 집에서 기다릴 야옹이 이뻐해주러 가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